오늘 보실 물건은 이공이삼 타경 일삼일팔이 아파트입니다. 경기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 스위첸 능실마을 천구백육 동 칠백일 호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이 아파트 이제 이십오 평이고요. 엠에스에이 제십육 차 유동화 전문회사의 임의경매로 시작된 물건이 되겠습니다. 감정가는 사억 삼천육백이고요. 최저가는 일 차, 이 차를 위해서 삼억 오백이십만 원부터 출발합니다. 어, 매각기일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이죠. 음, 관리비 미납은 없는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어, 지지옥션 자료를 저는 보고 있는데요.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, 어, 애큐온 저축은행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됩니다. 나머지 권리들은 이제 낙찰받으시면 다 말소가 되는 거고요. 엠에스에이 제십육 차 유동화 전문 이 회사가 이제, 어, 애큐온 저축은행 거를 양수를 받아서 여기서 이제, 어, 경매를 시작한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. 임차인은 없는 걸로 이렇게 파악이 됐죠. 뭐 구조를 보시면 칠 층에 네 개 세대가 있고, 어, 칠백일 동이 여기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방은 어, 쓰리베이고요. 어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이런 구조죠. 매각 물건서를 보면 역시 임차인은 없는 걸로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. 학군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초등학교는 이제 능실초등학교가 한 사백육십 미터 정도, 예, 떨어져 있고요. 중학교는 능실중학교, 음. 그 다음에 고등학교는 호매실고, 예, 호매실고가 바로, 어, 칠백육십 미터 정도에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. 현장을 갔다 온 뒤에 저는 항상 촬영한다고 했죠. 어, 현장 전체적인 한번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번에 나온 게 이제 천구백육 동이에요. 여기, 여기죠. 여기, 여기 이 위치죠. 근데 이제 가보니까 이 앞에가 이렇게 상가가 형성이 됐어요. 그래서 뭐 식당이라든지 다 있는 거죠. 병원이라든지 이런 이렇게 바로 동 앞, 단지 앞에 이렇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. 어, 남향이죠. 네, 남향으로 돼 있고요. 능실 초등학교, 중학교 바로 여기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전철은 여기, 여기죠. 오목청견대 한 이 킬로미터 정도, 어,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. 수원여대도 여기 있고요. 어, 이런 위치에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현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비가 오네요. 비가 오는데 이제 가을을 재촉하는 비겠죠. 이 아파트는 십일 년 차고요. 열한 개 동이 있고 세대는 천오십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여기는 이제 어, 지역 난방이고요. 관리비는 평균 한 삼십, 이십사만 원 정도 나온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바로 이제 앞, 단지 앞에, 동 앞에 이렇게 경로당이 바로 여기에 있고요. 또 지하 주차장 입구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바로 보이네요. 어, 주차장은 이제 다 지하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지하로. 지하로 주차를 해, 해놓게 돼 있고요. 지상에는, 어, 주차를 할 수 없는 그렇게 구조로 돼 있네요. 어, 여기서 이제 가까운 데 홈플러스 이마트가 있고요. 또 오목천역, 전철역은 이제 오목천역인데 한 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강남까지는 칠십오 분이고 안산까지는 사십오 분이면 이렇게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아파트 단지 앞에 저렇게, 어, 상가가 돼 있어요. 그래서, 어, 뭐 병원, 또 학원, 또 각종 식당들이 이렇게 바로, 어, 단지 앞에 길 건너면 바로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, 어, 생활 편리성이 아주 좋은 또 그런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. 어, 매매가는, 어, 사억 오천 정도 되고요. 어, 현재 전세는 한 삼억 정도 됩니다. 어, 어, 버스 정류장이 바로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고속도로가 앞에 있어서 또 이렇게 다른 지, 지방으로 나가기가 이렇게 용이한 그런 지역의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수목이라든지 공원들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바로 옆에 또 힐스테이트가 있네요. 저기 저쪽에 그 우리 스위첸 옆에, 금강 스위첸 옆에는 현대건설이 이제 힐스테이트 아파트들이 바로 옆동, 옆 단지에 이렇게 돼 있고요. 어린이 미국 금리가 이렇게 좀 낮, 내려주고, 그 다음에 우리 한국은행도 이제 시월에면 뭐 영 점 오 빅컷은 아니더라도 한 영 점 이오 정도 이렇게 내리겠죠. 그럼 이제 아파트 방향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데, 일단은, 아, 제 생각은 그래요. 경기가 그렇게, 아, 좋지는 않거든요. 즉 현장에 경기는 좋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금리를 미국도 내릴 수밖에 없고 우리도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. 올 하반기까지는 그래도 횡보하다가 내년에는 조금씩 더 오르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. 물론 그 기반에는 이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죠. 음, 공급 부족도 있고, 어, 금리도 좀 낮아지고, 또 신년이 되면 은행 대출도 지금보다는 좀 더 원활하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출도 좀 지금보다는 용이하고, 이렇다 보면 내년에 가면은, 어, 가격이 조금 더 지금보다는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물론 뭐 그 반대도 되게 될 수도 있죠. 정부가 다시 뭐 아파트 가격을 잡기 위해서 대출을 제도적으로 막아버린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 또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전체 흐름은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 흐름에 크게 그렇게 벗어나지 못하는, 어, 그런 상황이죠. 당연히.
시장의 흐름은 어떤 정책으로도 어떤, 어, 뭐 유명한 사람이 경제학자가 나타난들 그 흐름이라는 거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코로나 오니까 뭐 누가 어떻게 손 쓸 수 없었잖아요. 그런 것처럼 큰 흐름은, 시장의 흐름은, 어, 거꾸로 갈 수는 없는 것이고, 그 흐름 속에서 이제 어떤 제어 장치, 제동 장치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그때그때만 발휘하는가, 이게 이제 정책 입안자들이라든지 전문가들이 해야 할 부분들입니다. 여튼 흐름은 저는 그렇게 간다고 또 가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옆에 이제 여기는 금강 스위첸이고요. 바로 옆에는 이제 현대에서 지은 힐스테이트 그쪽에 이제 아파트가 되겠네요. 이게 녹지들이 잘 조성이 돼 있고, 어, 이게 주민, 거주민들을 위해서 그 공원이라든지 쉼터 이런 부분들이 잘 형성이 된 그런 아파트 단지네요. 수원 하면은 사실 뭐 인구는, 어, 경기도에서 가장 많죠. 한 백이십만 명 정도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권선구, 여기가 이제 권선구잖아요. 권선구가 삼십칠만 명 정도 되고요. 그다음에 호매실 하면 이제 또 이 매실이 좋은 뭐 그런 뜻이죠. 동네 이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호매실동. 비가 더, 빗살이 더 굵어지고 있습니다. 아무튼, 어, 여기 스위첸 옆에 바로 저렇게, 예, 근생 상가들이 이렇게 바로 길 건너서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지하 주차장입니다. 지금 낮인데도 이렇게 차들이 많이 있는데 아마 밤이면 더, 더 많을 것 같고, 그로 인해서 좀 주차가, 주차장이 협소하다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 것 같아요.